먼데이쿡.
이번 영상에서는 바늘 도우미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바늘이 필요하고요. 바늘 도우미도 준비해주세요. 보통 이렇게 생겼는데 저는 펠트지로 손잡이를 감싸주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바늘귀에 바늘 도우미를 통과시켜주세요. 두 번째로 실을 바늘 도우미에 넣어주고, 세 번째로 바늘 도우미를 다시 빼주면 바늘에 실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실이 들어가 있죠? 그림으로 다시 볼게요. 바늘귀에 바늘 도우미를 통과시켜주고 실을 조금 넣어준 뒤에 바늘 도우미를 다시 빼주면 바늘에 실이 들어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에 매듭 짓는 방법을 알아볼게요.